자, 현대무벡스가 블록딜 이슈가 끝났기 때문에 반등이 이제 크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유를 제가 계속 설명을 드렸었죠. 자, 본격적으로 금요일에 이제 급반등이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느냐, 우리가 이 부분을 좀 파악을 해야 이 현대무벡스를 계속 가져갈지 말지 결정을 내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위쪽으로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파악을 해야 우리가 이 종목을 제대로 좀 대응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자세하게 이제 설명해 드리기 전에 지금 이 위치에서 기술적 흐름도 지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부터 이제 먼저 해드리면은 지금 현대무벡스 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바로 거래량이거든요. 거래량이 뭐예요? 돈이 들어오고 이제 나간 흔적이잖아요. 돈의 흔적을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엄청난 대량 거래가 이제 쏟아져 들어오면서 이 종목이 강하게 이제 올라가기 좀 시작을 했는데 이전에는 이제 거래가 아예 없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많은 돈들이 터져 들어오면서 십일월 초에도 강력한 이제 거래량으로 이 종목이 만 삼천이백구십 원까지 끌어올려졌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블록딜 이슈로 계속적으로 이제 내림세를 유지를 하다가 다시 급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 거래가 다시 붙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돈을 투입했던 세력들이 아직 큰 돈을 이제 빼지 않고 지금 계속적으로 주가를 일부러 눌러놨다가 블록딜 이슈가 마무리가 되니까 본격적으로 다시 돈을 터트리고 있는 움직임 속에서 이 종목을 강하게 들어올리려고 지금 시작을 한 것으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지금 주봉으로 이제 추세의 큰 흐름을 같이 봐야 되는데 현대무벡스가 지금 이제 크게 빠지면서 어디에서 지지를 받았나요? 지금 이 노란색 이십 주선에서 지지를 받았는데 이 선은, 이 이십 주선은 바로 세력선이라고 불리는 선이거든요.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지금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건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 상승 추세를 지키면서 다시 끌어올리겠다라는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반등이 좀 나온 상황 속에서 추가적으로 반등이 가능한지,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어떤 이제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해보는 게 지금 급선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세력의 움직임을 증권사 창구를 통해서 이제 확인해 드리려고 하는데, 지난주 금요일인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반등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부터 세력들이 지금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십일월 십칠일부터의 이제 움직임을 좀 살펴보시면 최근에 이제 외국계 증권사들에서 굉장히 좀 활발하게 이제 자금들이 오가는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이제 모건 스탠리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매수가 집중되어 있는 가격대를 찾아야 되거든요. 최근에 매수가 많이 늘어났었던 가격대를 보시면 지금 이 구간인데 팔천이백칠십 원부터 팔천오백삼십 원 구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팔천이백칠십 원부터 팔천오백삼십 원 여기에서 지금 물량을 좀 잔뜩 잡아놓고 있다라는 건데, 중요한 거는 특히 매수가 집중되어 있는 가격대가 팔천사백오십 원이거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물량을 잔뜩 이제 매수를 하면서 이 종목을 계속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엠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아이엠증권 최근에 구천사백십 원에서 엄청난 매수를 좀 진행했거든요. 지금 이제 금요일 종가 가격대에서 많은 이제 매수를 좀 진행하면서 이 종목을 이제 다음 주에도 이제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좀 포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이피모간 서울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매수가 집중되어 있는 가격대를 보시게 되면은 팔천이백칠십 원부터 이제 팔천사백오십 원 이 밑에 구간에서 매수가 집중이 되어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팔천 원대 중반까지 이제 물량을 잡아놨다라는 건 여기서 지금 이제 흘러나오는 이제 물량들을 계속적으로 야금야금 받아줬다라는 걸 의미를 하면서 지금 이제 하단은 지키고 위쪽으로 끌어올리려고 지금 작전을 펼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메릴린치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메릴린치는 최근에 이제 매도가 거의 없거든요. 지금 순매수가 굉장히 많은 상황인데 팔천사백오십 원부터 매수가 굉장히 좀 크게 늘어났거든요. 그리고 구천사백십 원에도 물량을 많이 잡은 모습이 좀 확인이 되면서 이 팔천 원 중반대부터 이제 구천사백십 원대 이 구간에서 순차적으로 계속 대량의 매수를 좀 진행하고 있는 이런 부분 속에서 이 종목을 계속 위쪽으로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매수가 지금 팔천사백오십 원과 팔천사백팔십 원 여기에서 이제 물량을 좀 잡았다가 구천사백십 원에서 이제 매도보다 지금 매수가 더욱더 많은 상황이거든요. 여기에서 물량을 추가적으로 잡으면서 지금 방향성을 계속 위쪽으로 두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시티그룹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시티그룹 최근에 구천사백십 원의 매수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금요일에 굉장히 많은 이제 매수를 했다라는 건데, 자, 그렇다면 지금 본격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대량의 매수를 여기서 좀 했다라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특히 외국계 움직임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자리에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매수세를 위로 올라갈수록 계속적으로 확대하면서 이 종목을 끌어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중요한 건 본격적으로 터지기 직전에 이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금요일부터 돈을 터뜨리기 시작하면서 추세 상승으로 다시 들어 올리려고 지금 준비 중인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지금 현대무벡스 잘 지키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 세력들이 위쪽으로 크게 올려준 흐름에 여러분들 위쪽에서 결국 수익으로 빠져나오실 수 있게 제가 세력의 움직임과 추가적인 모멘텀들을 계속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무조건 이제 원칙을 지키시는 게 이제 중요한데, 내가 매수를 한 순간에 이 종목을 왜 샀는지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종목 대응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 병법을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이 병법이 뭐냐면 숨은 재료가 있어야 이제 종목이 추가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시장 전망을 이렇게 다 해놓고 산업 분석을 이제 해놓으니까 이 종목을 이제 쥐락펴락하는 이제 메이저 투자 주체가 있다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는데, 메이저들이 샀으면은 무조건 이제 평단가가 있겠죠.
그래서 이들의 이제 매수 가격을 이제 추적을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이제 도출을 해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단가를 계산을 다 해놓고 기업 가치 평가를 다 끝낸 후에 이렇게 이제 목표치를 이제 예상 목표치를 잡아놓고 이렇게 베이스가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전으로 넘어가시게 되는 거예요. 실전으로 넘어간다라는 게 뭐예요? 상승할 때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락할 때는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렇게 미리 계획을 다 짜놓고 실시간 종목 움직임에 바로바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건 기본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제 투자금, 투자금이 다 다르고 내가 주식에 운영할 수 있는 자금이 다 다른데 언제까지 내가 이 물량을 들고 있을지, 돈의 여력이 얼마나 되는지 여러 가지 이제 스케줄이 다 다르실 건데, 그것조차도 체크를 안 한 상태에서 일단 모든 상황을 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이 안에다가 요약본으로 강력한 이제 병법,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이 두 장짜리 병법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매수를 먼저 하고 거꾸로 이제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무조건 준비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으로 가는 길을 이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지금 바로 나눠드릴 거니까 지금 칠이라고 최대한 이제 빨리 쓰셔가지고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병법 자료를 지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더 중요하게 이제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다시 터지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더욱더 불려나가기 위해서 지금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들을 이제 터지기 전에 이제 잡아두셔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주사 한 방으로 몸 안에서 항암제를 생산해내는 꿈의 항암제 기술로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 있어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항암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이제 기술 수출이 터지게 되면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오르는데, 작년에 이제 알테오젠이 머크사에 기술 수출을 했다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천 퍼센트 넘게 지금 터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리가켄바이오 같은 경우 얀센의 이조 이천억 원 기술 이전 이슈로 지금 사백 퍼센트 넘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에이디씨 이중항체 항암제 관련 기술 수출이 본격적으로 터지면서 신고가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중요한 건 바이오 종목이 이제 크게 터지기 시작하면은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터지는데, 반짝 짧게 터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길게 터집니다. 그 어떤 섹터보다 강력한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불안정한 시장 속에서 앞으로 크게 터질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한 주라도 이제 사보셨으면 좋겠는데, 우선 이 치료제 기술이 나오기 이전에 먼저 카티 치료제가 있었는데, 환자에게 투여를 하면 십사 일 동안 몸 안에서 항암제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지는 형태였고, 이전에 시한부 판정을 받은 혈액암 환자가 이 치료제를 딱 한 번만 맞았는데 두 달 만에 암이 모두 없어졌어요. 엄청난 치료제죠. 그런데 이전에는 억 단위로 비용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체내 합성 카티 치료제는 정맥에 주사 이제 한 방만 맞게 되면 하루 만에 몸 안에서 항암제를 이제 생산을 해내는데, 이 항암제가 이 주간 몸 안에 돌아다니면서 암을 모두 없애버립니다. 엄청난 기술이죠. 거기다가 가격도 확 낮아졌는데 에프디에이 문턱까지 낮아졌다는 거예요. 지금 카티 치료제에 대해서 접근 장벽을 완화하기로 에프디에이가 최근에 이제 발표를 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엄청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이 바닥권에서 지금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도 구독 모두 눌러주시고요. 제 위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이 번호로 선물, 선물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은 이 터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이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무료로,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터지기 전에 이 천 원대에 있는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께서 꼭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